무상, 무상, 무상이란 부처님께서 제따와나에 계실 때 오백 비구와 관련해서 게송 이백칠십칠 번을 설하셨다. 오백 명의 비구들이 부처님에게서 수행주제를 받아 숲속에 들어가 열심히 정진하였지만 아라한과를 성취하지 못했다. 그들은 자기들에게 더 적합한 수행주제를 받기 위해 부처님에게 돌아왔다. 부처님께서는 이 비구들에게 가장 적합한 수행주제가 무엇일까 깊이 관찰해 보셨다. 까사빠 붓다 제세시에 이 비구들은 무상의 특성을 깊이 관찰하며 이만 년 동안 정진했다. 그러니 이들에게 무상의 특성을 주제로 한 게송을 가르쳐야겠다. 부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비구들이여, 욕계와 색계와 무색계에서 모든 조건 지어진 것들은 끊임없이 변해가는 무상한 것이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시고 게송을 읊으셨다. 게송 이백칠십칠. 모든 상카라는 무상하다. 지혜로 이와 같이 볼 때 괴로움을 싫어하여 떠난다. 이것이 청정에 이르는 길이다. 모든 상카라는 무상하다. 재행무상, 상카라, 유위법는 원인과 조건, 인연에 의해 일어나는 현상이다. 안으로 몸과 마음에서 일어나는 모든 현상과 밖으로 우주만물의 모든 현상이 원인과 조건에 의해 일어나서 머물고 사라진다. 순간순간 일어났다 사라져가며 같은 방식으로 영원히 존재하는 것은 없다. 무상은 모든 현상의 본질적인 특징이다. 오직 원인과 조건 없이 일어나는 것, 무위법, 닙바나, 열반, 만이 영원하다. 부처님은 마지막 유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상카라는 소멸하는 법이다. 방일하지 말고 정진하라. 득자량 사경합장, 법구경 이야기 삼 권 중 제삼 권, 무념 웅진역, 이천오백육십일, 삼, 육, 제이십 장, 도. 두 번째 이야기. 무상, 무상, 무상이란 부처님께서 제따와나에 계실 때 오백 비구와 관련해서 게송 이백칠십칠 번을 설하셨다. 오백 명의 비구들이 부처님에게서 수행주제를 받아 숲속에 들어가 열심히 정진하였지만 아라한과를 성취하지 못했다. 그들은 자기들에게 더 적합한 수행주제를 받기 위해 부처님에게 돌아왔다. 부처님께서는 이 비구들에게 가장 적합한 수행주제가 무엇일까 깊이 관찰해 보셨다. 까사빠 붓다 제세시에 이 비구들은 무상의 특성을 깊이 관찰하며 이만 년 동안 정진했다. 그러니 이들에게 무상의 특성을 주제로 한 게송을 가르쳐야겠다. 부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비구들이여, 욕계와 색계와 무색계에서 모든 조건 지어진 것들은 끊임없이 변해가는 무상한 것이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시고 게송을 읊으셨다. 게송 이백칠십칠. 모든 상카라는 무상하다. 지혜로 이와 같이 볼 때 괴로움을 싫어하여 떠난다. 이것이 청정에 이르는 길이다. 모든 상카라는 무상하다. 재행무상, 상카라, 유위법는 원인과 조건, 인연에 의해 일어나는 현상이다.
안으로 몸과 마음에서 일어나는 모든 현상과 밖으로 우주 만물의 모든 현상이 원인과 조건에 의해 일어나서 머물고 사라진다. 순간순간 일어났다 사라져가며 같은 방식으로 영원히 존재하는 것은 없다. 무상은 모든 현상의 본질적인 특징이다. 오직 원인과 조건 없이 일어나는 것, 무위법, 니빠나, 열반, 만이 영원하다. 부처님은 마지막 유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상카라는 소멸하는 법이다. 방일하지 말고 정진하라. 득자량 사경합장, 법구경 이야기 삼 권 중 제삼 권, 무념 웅진역, 이천오백육십일, 삼, 육, 제이십 장, 도. 두 번째 이야기.